네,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주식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에코프로 한번 볼 건데 지금 이제 0.06% 그냥 보합 정도 지금 유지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 투자 주의 딱지가 생겼죠? 자, 이것 때문에 지금 당황한 분들 많을 텐데 제가 오늘 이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공시에 관한 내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에코프로 투자 경고를 이겨내고 주가가 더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내용 특히 공시 관련 내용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중요하게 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는 이제 에코프로 신규 진입하실 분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찍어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전에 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투자 주의 이기고 경고 이고 더 상승하는 마음으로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요 공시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다, 그죠? 여기 보시면 이제 투자 주의 일단은 찍혔다는 내용입니다. 자, 바로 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왜 그런가 여기 나와 있죠. 2026년 1월 28일에 종가가 전일 5일 전보다 60% 상승하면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20 이제 어딥니까? 1월 28일 어제죠. 어제 종가가 지금 이제 전일 종가보다 60% 이상 올랐기 때문에 지금 투자 주의를 매긴 것이다. 자, 일단은 오늘 판단을 좀 해봐야겠는데 일단 첫 번째 조건은 이미 달성이 됐다는 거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 뭡니까? 판단일 종가 오늘이죠. 오늘 종가가 당일 기준으로 15일 포함한 최고 종가 중에 최고가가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늘 종가가, 자, 오늘 종가가 지금 언제까지입니까? 15일까지면 한번 뭐 그래도 바로 보이죠. 우리는 가장 높은 가격이 최근에 가장 높은 가격이 종가가 이제 16만 6,400원이네요. 두 번째 조건 이제 16만 6,400원을 넘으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윗꼬리에서 지금 매도 물량이 조금씩 나오다 보니까는 아마 지금 이제 요 두 번째 조건이 이제 충족이 안 돼서 투자 경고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이 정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오전장입니다. 자, 오전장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10시 17분이죠. 자, 오전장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일단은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조금 나오고 있다 보니까 뭐겠습니까? 일단은 주가가 살짝 조정받을 가능성 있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두 번째 조건을 지켜주는 과정 속에서 투자 경고 피하고 이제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겠구나 이 정도로 지금 저는 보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뉴스 하나 들고 왔는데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자주 보여드린 내용인데 특히 이게 시총 상위 100위는 대상에서 제외된다. 어떤 거? 투자 경고 지정 해제. 자, 이거 중요한 겁니다. 옛날에 뭐 이제 SK하이닉스 특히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특히 이제 투자 경고됐을 때 어떻게 했죠? 이제 작년 12월 29일부터 이렇게 지정령이 나오면서 이제 해제가 되었죠. 일단은 지금 시총 100위 기업이다, 일단 이게 시총 100위 기업이다 보니까 뭐겠습니까? 상위 10총, 여기 코스피와 코스닥을 통합한 시가총액 상위 100위 기업 대형주는 투자 경고 지정에서 제외하기로 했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애초에 그러면 투자 주의도 지정이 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제가 그 상황도 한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에코프로 시총 100위 안에 들어갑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투자 주의나 경고를 애초에 지금 법령으로는 지금 매길 수 없다. 지금 이 정도로 보고 있는데 아마 지금 오류가 아닐까 지금 이렇게 보고 있고, 제가 혹시나 또 문제가 생기면 제가 또 내일 또 분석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급 한번 보자면 지금 여기 보시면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지만 결국에 지금 약간 개인들이 지금 매도 물량을 조금 던지면서 주가를 누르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점, 지금 자, 위에서 누르고 있지만은 지금 결국에 바닥을 짚어주는 거 누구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잡아주고 있다. 그러면 그 과정 속에서 개인들이 지금 이미 저점에서 많이 매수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알다시피 여러분들 주가가 오랜간 눌려 있었죠. 이렇게 주가 하락이 길다 보니까 뭐겠죠? 기존에 물린 사람들의 그 매물대가 지금 나오고 있구나. 이렇게까지 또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지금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오고 건전한 조정 받는 거 우리는 괜찮다. 왜냐면은 결국에 혹시나 모를 투자 경고의 위험을 우리는 회피를 해야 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겠구나. 이 정도로 지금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은 얼마다? 오늘은 이제 16만, 일단은 표면적으로 16만 6,400원을 넘으면은 안 되는구나. 우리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그럼 이제 주가가 좀 더 조정을 받고 살짝 조정받고 건전한 조정 나오고 주가도 바닥을 짚어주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있다 보니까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는 요소가 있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의 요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로 동의 의사 한번 밝혀주십시오. 아울러 지금까지 내용 이해 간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나 이해 혹은 이제 확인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또 시청자분들의 이해도를 파악해야만 제가 또 다음 시나리오 더 정교하게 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저는 지금 에코프로 이미 수급 분석 그리고 그 외에도 분석 다 차트 분석도 다 끝냈습니다. 아마 현재 흐름상 좀 매도 물량 나오고 특히 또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 물량 한번 나오면서 아마 이제 다음 주나 늦으면 다다음 주쯤에서 결정적인 저점에서 타점 그 기회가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타점은 저 혼자 진입하지 않고 저를 믿고 따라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입해서 수익 한번 내볼 계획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나오는 이제 결정적인 저점에서 타점 공략 한번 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로 구독 혹은 이제 에코프로의 에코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그 자격증에 대해서 좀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제 개인 신상 나오는 부분 제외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 투자자산운용사, 이게 특히 펀드 매니저들이 들고 있는 그런 뭐 이제 운용사 자격증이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제가 지금까지 구독자분들 같이 수익을 냈던 제 매매 기록과 그리고 제 매매 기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직후에 왜 이 가격 에코프로 목표가인지 그리고 이제 저점에서 타점 어디인지 좀 더 디테일한 분석 이어갈 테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수천 가지의 보조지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냉정하게 묻겠습니다. 이 지표들, 이 보조지표가 앞으로 계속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이제 진짜 위기가 왔을 때 이제 우리들의 계좌를 지켜줄 수가 있는지, 이 지표라는 것은 과거의 데이터일 뿐 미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유일하게 조작이 불가능한 데이터, 거래량입니다. 즉 자본의 유입이죠. 저는 이 시장의 노이즈, 시장의 잡음을 제거하고 오직 돈의 흐름에만 집중합니다. 이 이제 거대 자력들, 거대 자본들, 또 외국인 기관 세력들의 거대한 자본이 움직일 때 반드시 남기는 그 발자국을 추적해서 이제 그들을 잡는 게 제 매매의 본질이자 이 고전 이론의 핵심입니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심리가 아니라 수학입니다. 이게 거대 자본, 특히 외국인 기관 세력들 특정 종목에 수천억 원을 투입을 했다면은 그들에게는 반드시 회수해야 할 목표 구간이 설정이 됩니다. 저는 이게 10년 넘게 주식시장에서 세력들의 평단가, 세력들의 이 평단가를 역산출하는 로직을 완성했습니다. 그렇게 복잡한 수식 필요 없습니다. 그들이, 세력들이 얼마에 샀는가, 그리고 아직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가, 이 본질적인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다면 주식은 가장 쉬운 매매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한 이 종목 역시 자본의 이탈 흔적 전혀 없죠. 보시면은 이제 거래량이 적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아직까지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자가 그 물량을 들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또 주가가 오를 때 자본의 유입이 들어오고 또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량이 적죠. 이 말은 뭐겠습니까? 아직까지 이 LG이노텍의 주가 빠지는 과정에서 공포를 느끼는 사람들이 없다. 아직까지 이 종목 더 갈 테니까는 더 주식을 보유해도 되겠구나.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 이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은 세력의 혹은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의 자본 이탈의 흔적이 없는데 주가만 눌려있는 거보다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제가 LG이노텍을 여러분들에게 타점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9월 1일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자, 제가 얼마에 살았나요? 16만 1,000원이죠. 자, 계산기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28만 5천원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16만 1,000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해보면은 지금 12만 4천원의 수익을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퍼센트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나누기, 자, 이제 28만 4,500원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43% 수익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는 특히 이렇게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들? 제가 또 휴린로봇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휴린로봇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주가 21,500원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9월 3일에 이제 또 9월 3일에 밑에 코멘트 달면서 노란봉투법 되니까는 이제 여러분들 매매를 하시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얼마에 살았나요? 지금 2,600원에서 2,610원에 매수하라 했죠. 근데 지금 거의 텐버거 달성 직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력의 평단가 역산출해서 그들이 이탈했는지 안 했는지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게 보여드린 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수익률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철저한 시나리오의 결과입니다. 시장에 무조건은 없지만 확률적 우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위해 거쳐야 하는 그 변곡점 가격을 미리 알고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시장에 휘둘리는 개미가 되지 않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제가 또 이게 매매를 하는 동안에 외국인 기관 세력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우리 개인 투자자 너무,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큼이라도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자 이 말입니다. 저랑 한번 같이 또 세력의 평단가 역계산 해가지고 이제 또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이게 정보의 희소성을 감안해서 이제 구체적인 대응은 제가 제한된 인원에게만 제공하니까는 또 과도한 수급은 오히려 독이 되겠죠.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받아갔다 해서 뭐 이제 수익 냈더라도 제가 그 수수료를 뭐 10% 달라는 뭐 수수료 없으니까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뭐 VIP방 이런 거 없으니까는 큰 문제 없습니다. 저는 우리 개인 투자의 이익과 그리고 그 외에도 외국인 기관 세력 잡고 금융시장의 정상화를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지금 포트폴리오 현재 보유 중인 주식 너무 많이는 말고 한 이제 2개 정도, 2개에서 3개 정도 알려주시면 혹시 물린 거나 아니면은 수익이 너무 잘 났거나 하는 거 제가 고점 판독이나 혹시 이제 물려 있다면은 제가 이거 여러분들 이거 요 가격에 한 번 더 매도하세요, 이렇게 물타기 종목 진단 같은 거 한번 해드리니까는 여기까지 보신 분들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에코프로 좀 더 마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에코프로 같은 경우가 일단은 이제 보합 정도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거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좋다. 왜냐면 지금 에코프로가 지금 시총 100이, 자, 시총 100이라고 해도 지금 이 투자 주의가 이제 좀 약간 별로 보기가 안 좋다. 그 말은 뭐겠죠? 일단은 법령상 어차피 지금 법령이 시행령을 바뀌었기 때문에 시총 100 기업은 투자 경고가 안 됩니다. 그런데 일단은 좀 더 지켜보자. 혹시나 모르니까 혹시 이게 또 오류일 수도 있고 그 외에도 항상 인간의 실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 좀 더 기다려보고 제가 또 그 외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내일 또 분석해드리고 약속드리니까는 걱정 마십시오. 자, 그럼 우리 지금 공매도 한번 볼까요? 공매도? 공매도가 지금 이제 28일 기준으로 이제 1.28%네요. 조금 늘었죠. 그런데 이거 문제일까요? 자, 그렇게 큰 문제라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왜냐면 지금 공매도 비중이 늘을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자, 주가가 이제 왜 올랐나요? 많이 떨어졌으니까. 주가가 왜 떨어지나요? 많이 올랐으니까. 이런 식으로 가장 쉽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주가가 왜 오른 건 알겠는데 이제 빠질까요? 빠지겠죠. 그러면 왜 빠지나요? 자, 왜냐면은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하고 있고 기존에 매수한 고점 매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평가손익을 이제 또 평가손익을 이제 실현손익으로 바꾸는 그 날이 올 것이다. 그 날이 오면 주가가 빠질 것이다. 이 정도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러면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나는 주식을 매도하고 싶지 않아 하는 사람 분명 있겠죠. 나는 에코프로가 지금 수익인데 나는 더 갈 것 같아. 그럼 뭐겠죠? 나는 주식을 매도하고 싶지가 않다. 그럼 뭐겠습니까? 지금 이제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수익이 나는 뭘 친다? 지금 공매도를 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주가가 약간 횡보하기 때문에 지금 이 사람들이 생각보다 잘 들어왔구나. 그리고 전날에 20%가 올랐기 때문에 지금 요 정도만 하면 공매도 칠 때 됐다. 지금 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자, 24% 한번 오르고 20% 오르면 어떻게 되죠? 요것만 봐도 지금 이제 48% 오른 겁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자, 지금 이거 고점 찍으면 한 번 정도 매도 물량 나온다. 어차피 지금 이 외국인과 기관들 언제부터 샀나요? 이미 이제 10만원대부터 샀다. 그러니까 한 번쯤은 이제 매도 물량 던진다. 그때 지금 뭘 한다? 공매도를 친다. 어차피 주가가 빠지는 과정이 나올 것이고 일부분 어차피 지금 이제 큰 손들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한 번 정도 고점에서 매도 물량 던질 때 주가가 빠질 거 누구나 알고 있죠. 그러면 이제 특별히 이제 공매도를 같이 치고 있다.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나는 고점에서 매도하고 싶지가 않아. 왜냐면 주가가 더 크게 오를 거니까. 그런데 어떡하죠? 지금의 하락은 방어하기 위해서 뭘 한다? 공매도를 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냥 지금 들어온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이 에코프로가 망해라 망해라라고 공매도를 치는 게 아니라 뭐죠? 현재 주식을 보유 중이면서 플러스 하락 방어를 위해 하락을 방어하는 이제 공매도 지금 치고 있다. 우리 이거 뭐라고 하나요? 지금 이것은 우리 양방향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흔히 우리 업계에서 양빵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뭐 다른 지인들한테 얘기할 때 양빵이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양방향 포지션이라고 하면은 그분들의 시선이 좀 달라지는 걸 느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뭘 하고 있다? 현재 주식을 보유하면서 주가 하락을 방어하는 공매도를 같이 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사람들의 목적이 뭐겠습니까? 에코프로의 뭐 이제 망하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어차피 하락만 방어하기 때문에 어차피 나갈 사람들이다. 자, 앞으로 이제 어떡하죠? 외부적인 요소로 주가가 더 빠질 요인은 없겠구나. 단순히 이제 저점 매수의 차익 시현과 그리고 기존에 매수한 고점 매수의 고점 매도 이렇게 두 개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공매도 금방 나갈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이제 조만간 이제 나갈 때 그냥 이제 인사 한번 해주고 딱 보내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죠, 여러분들. 그렇게 큰 어려움 있는 종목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2000일 사이클 잘 돌고 있습니다. 지금 좋은 상황 맞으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이제 흔들리시는 분들은 지금 좀 매도를 좀 하지 마시고 지금 매도 버튼을 살짝 지우고 같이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자, 그럼 불독씨 이거 에코프로 좋은 것 같은데 우리 이거 언제부터 매수할까요? 그리고 우리가 언제부터 언제 살까요? 하시는 분도 있겠죠. 일단은 자, 여러분들 오늘 무슨 요일입니까? 오늘 목요일이죠. 목요일이면서 지금 또 특히 종합지수, 지금 요 종합지수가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한 번 정도, 이 한 번 정도는 나올 조정이니까 우리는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겠죠? 우리 지금 어차피 주가 빠지고 있고 지금 일단 투자 주의가 약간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 우리 이 상황 한번 보고 넘어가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안 살 겁니다. 지금 윗꼬리 달렸고, 자, 이렇게 윗꼬리 달려서 기존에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이제 매도 물량 던지고 기존에 물린 사람들이 이제 매물대 해소되는 과정에서 우리가 그 물량들 우리가 왜 비싸게 매수를 해줍니까? 그럴 이유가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좀 더 기다려 봅시다. 어차피 지금 바닥을 짚어줄 만한 외국인들 충분히 유입이 됐고 그 과정 속에서 기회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실 분들, 저랑 좀 더 에코프로 기다리면서 공부도 하고 분석 추가하면서 제가 저점 잡을 때 저랑 같이 매수 한번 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 구독 혹은 뭐라 했죠? 에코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남겨드린다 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에코프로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영상 여기까지 다 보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댓글에 요 다 봤다 세 글자 한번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을수록 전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릴 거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